Often think about the places where I'd be if you didn't say the things you said to me. Your words and knives that broke my heart in half. Often think about the times you made me sad, telling me that I'm the best you ever had. It's fun and games until you make me laugh. <laughs> Say that you're sorry, but boy, you're the same. You know it. Crushing my dreams like it's all just a game. You see it, lying and telling you that I'm okay. I know it. I know it. Yep. All the things that you just always deny. I see it.
미스 디올 헤어 오일인데 블루밍 부케 향이에요. 오늘 고데기 해주시고 오일로 마무리 해주셨는데 확실히 느낌이 달라가지고 바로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한정판 쿠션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원래는 품절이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하나가 남아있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핑크 색상을 사러 간 거긴 했는데 베이지 색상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사용해보고 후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하파크리스틴에서 처음 구매를 해봤거든요. 요거는 그레이 색상이었던 것 같은데 다음에 글레이즈드 크리스틴 초코 색상 구매했어요. 오늘은 나가기 전에 이 초코 색상을 끼고 나갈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두 개를 발라줄 건데 요것도 톤업이고 요것도 톤업이어서 어떤 효과가 있을지.
If you're gonna put me down, I ain't gonna hang around with you.
어, 비주얼 미쳤다. 이렇게 먹어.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나와서 나 할 거냐 물어본 거야?
어, 맞아. 이거, 이거 근데 잘 들고 다닐까?
이거 귀여운데?
그래?
<laughs> 어, 귀여워. 유리야?
모르겠어. 아, 그, 아닌가? 모르겠다.
들어오면서 노티드 도넛을 사왔습니다. 피스타치오가 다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 사왔는데 여기 티라미수랑 카푸치노가 제일 궁금해서 이렇게 넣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마다 먹는 식사를 좀 약간 변비 직방 레시피로 한번 가져와 봤어요. 다이어트 하면은 변비 필수로 저는 그 오골계 계란을 먹거든요. 근데 이게 일반 계란보다는 좀 사이즈가 작아서 이렇게 세 개를 먹어줘야 돼요. 그리고 케첩을 뿌려 먹긴 할 건데 소금 살짝만 넣어줄게요. 어, 계란 말이를 해볼게요. 기름이 좀 많기 때문에 살짝만 일단 먼저 해주고 또 이렇게 넣으면서 하면 프라이팬에 이런 볶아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저는 단호박을 프라이팬에 조금 구워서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지금 살짝 구워왔어요. 요 제가 자주 먹는 그릭 요거트인데 요거를 올려줄게요. 반만 먹을 거여서 요게 단맛이 아예 없어서 저는 알룰로스 조금 추가해서 먹거든요. 이렇게 먹으면은 뭔가 크림치즈, 어니언 크림치즈 맛도 나고 신기한 맛이 나더라고요. 계란에 찍어 먹을 케첩인데 설탕이 좀 적어가지고 시큼한 맛이 좀 세요. 이, 이렇게 넣어서 섞어서 먹으면 그냥 일반 케첩 맛 나고 딱 좋거든요.
아침마다 먹는 병아리콩인데 요것도 요 케찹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여기 식이섬유가 풍부해가지고 먹으면 조금 바로 화장실을 갈 수도 있어요. 블루베리랑 사과까지 먹고, 우유는 원래는 안 먹다가 최근에 추가를 해봤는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드셔봐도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원래 평소에는 요렇게 안 해먹는데 오늘은 유튜브 업로드 하려고 그냥 이렇게 데코를 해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글로니에서 산 헤어 클립이 드디어 와가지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 요렇게 딸기랑 꽃이랑 같이 있는 핑크 디자인인데 포인트로 딱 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가격이 조금 헤어핀 치고는 있다고 생각을 해서 세일할 때 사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많이 먹어서 헬스장에 달리러 갑니다. 일부러 이렇게 좀 더운데 긴 거 입어줬어요. 땀 열심히 흘리려고. 안녕. 아, 왜? 아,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엄마가 들기름 막국수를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요 삼겹살도 같이 구워 먹기로 해가지고 제가 엄마 요리하는 걸 몰래 찍고 있어요. 저는 옆에서 삼겹살을 구워볼까 합니다. 좀 기네. 몇 개 넣을까? 두 개?
쯔유. 가쓰오부시 장국이 없어서 쯔유로 한번 대신해 볼까 합니다. 생 들깨가루를 조금 넣어. 요거는 뭐 그냥 한 이 정도. 그다음에 들기름.
네.
들기름은 조금 많이 들어갈게요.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소스 양념장 만들어 놓을게요.
이제 배고프다.
네, 그래야지 이 정도. 응.
너무 많은데?
아니, 아니, 그 정도. 달걀을 조금 예쁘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으니까 삼겹살은 그냥 맛만 볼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야채 엄 잘라서 드시면 되고 메밀순 더 필요한 말씀. 다들 뭐 한참 먹.
장사하는 방법은 너무 웃겨. 전달식. 전달식.
Oh, with or without you, I'm so cool. Even without you, with or with or without you, I'm so awesome. Even without you, with or with or without you, I'm so cool. Even without you, with or with or without you, I'm so awesome. Even without you.